네, 제가 오늘 오프닝 때 어, 따라하면 무조건 좋아지는 어프로치 공식 알려드린다고 했어요. 자, 우리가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 아, 정말 멋있다, 따라하고 싶다 하지만 사실 좀 따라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렇지만 어프로치는 음, 아무래도 스윙도 작고요. 그리고 조금 동작이 어, 우리 풀스윙, 풀스윙에 비해서는 훨씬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선수들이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하는 모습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공통적으로 꼭 지켜지는 동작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그냥 정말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수- 우리가 수학 공식을 외우듯이 정말 내가 그냥 공식을 머리와 그리고 몸으로 계속 입력을 시키면서 그 동작을 따라하잖아요.
음.
그러면 어프로치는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공식이라고 표현을 드렸어요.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공식이 있는데 이 부분들을 잘 지키신다면 그린 주변에서 여러분들 자신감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알려드린 어프로치는 일단 요즘 잔디가 많이 없잖아요. 날이 추워지다 보니까.
네.
그래서 물론 거리감, 또 스핀 컨트롤, 또 뭐 이런 탄도 조절하는 게 정말 중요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정말 중요한 건 일관성 있게 정확한 임팩트, 터치를 만들 수가 있는 게 중요해요. 그렇지 못하는데 아, 내가 거리를 맞춘다? 또는 뭐 스핀 양을 조절한다.
<laughs>
사실 이건 너무 앞서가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냥 가장 기본 어프로치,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정확하게 공을 쉽게 맞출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어프로치를 할 때는 이 셋업, 셋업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셋업의 공식을 알려드릴 텐데 정말 중요한 건 이 체중을 왼쪽에, 왼발에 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프로치는 아무래도 좀 작은 스윙이잖아요. 여러분들께서 그린 주변에 뭐 십 미터에서 뭐 이십 미터 사이 어프로치를 할 때는 정말 작은 스윙이기 때문에 어, 하체 뭐 회전을 하거나 하체를 많이 쓸 이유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체중을 잘 왼쪽에 두지 못하시는 분들은요, 어드레스를 해서 백스윙 할 때 하체의 체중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많이 오게 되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우리가 공을 타격하기 위해서 머리나 이 상체 쪽이 이렇게 뒤집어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뒷땅이 나거나 탑핑이 나는, 몸이 뒤집어지는 이런 동작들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하체가 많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컨택이 되기 위해서는 체중이 왼쪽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 나는 왼쪽에 체중 잘 두는 것 같은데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런데 정말 이, 한번 찍어보시면 왼쪽에 둔다라고 하시고 오른쪽에 체중이 가 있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음, 맞아요.
그 이유는 바로 스탠스에 있어요.
음,
여러분들께서 스탠스 모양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어, 어프로치를 하면 우리 세연 아나운서도 어프로치를 할 때 발의 모양, 스탠스 어떻게 서야 된다라고 처음 배웠는지 궁금.
네. 어, 처음 배울 때, 어, 발과 발 사이에 클럽 헤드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폭을 남기고, 왼쪽 발을 살짝 연다?
네. 아, 맞아요.
이렇게 저는 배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어프로치를 할 때는 약간 오픈 스탠스를 꼭 서야 된다라고 많이 배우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 오픈 스탠스의 좀, 어, 이 부분 때문에 좀 체중을 잘 왼쪽에 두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지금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히려. 음,
제가 지금 바로 섰어요.
네.
바로 서서 체중을 지금 왼쪽에 실어놨거든요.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하시는 오픈 스탠스 모양대로 한번 서볼게요.
어,
음,
어떠세요?
오른쪽으로 체중이 가네요.
오른쪽으로.
체중이 많이 이동됐죠?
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드레스를 하고 계세요.
아,
그래서 나는 분명히 체중을 왼쪽에 뒀는데 지금 보면 우측에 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픈 스탠스를 너무 과도하게 하다가 보니까 왼쪽 골반이 같이 열리거든요. 이러면 체중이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내가 그냥 어프로치를 해도 사실 자꾸 정확하게 공이 컨택이 되는 게 아니라 일단 축이 오른발에 너무 오른쪽에 체중이 왔기 때문에 임팩트가 정확하게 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음,
그리고 하체도 많이 흔들리게 되고요. 그래서 너무 과하게 여러분들께서 한 그린 주변에 십 미터, 이십 미터 어프로치를 하실 때 너무 과하게 오픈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기보다는요. 제가 지금 스틱을 갖고 왔어요. 지금 옆에 스틱을 갖고 왔는데, 어, 뭐 클럽이 있으시면 클럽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이렇게 바로 제가 섰을 때는 지금 여기다 스틱을 놔볼게요. 그러면 지금 방향이 그냥 일자잖아요.
네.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기 쉽도록 제가 시계로 좀 표현을 해볼게요.
음,
그러면 저쪽이 이제 열두 시 방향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오픈 스탠스를 선다라고 해서 너무 골반을 열면서 왼발 끝을 이렇게 열려고 하시기보다는요. 바로 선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간격을 넓혀주고 여기에서 왼발을 조금 이렇게 밑으로만 빼셔도 돼요.
음,
이렇게 되면 오픈 스탠스를 서면서도 체중이 똑같이 이렇게 왼쪽에 실릴 수가 있어요.
어,
제가 한번 이 상태에서 쳐볼게요.
아.
Good shot.
이렇게요.
어.
근데 여기에서 많은 분들께서 하시는 것처럼 왼발을 많이 열고요.
네.
골반까지 이렇게 같이 열어볼게요.
음.
네, 그러면 정말 뒷땅을 치기가 정말 쉬워요.
그렇네요.
뒷땅을 칠 것 같아서 어떻게 하죠?
<laughs> 네.
몸을 이렇게 들어버리죠. 그러면서 탑핑도 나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을 왼발에 실는다. 오픈 스탠스를 서면서도 왼발에 실을 수 있는 방법은 똑바로 선 상태에서 왼발을 살짝 밑으로 내려줄게요. 그리고 스틱을 한번 돌려보면 방향이 열한 시 방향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렇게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시거나 아니면 지금 보시면서 발 모양은 체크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체중이 왼쪽에 실려 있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아, 정확한 오픈 스탠스가 그리고 체중을 왼쪽에 실을 수 있는 이런 오픈 스탠스 방법을 정확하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정말 이 부분이, 어, 어프로치를 할 때는 셋업이 정말 중요한데 특히 체중을 왼쪽에 실어놓고 왼발이 조금 축이 돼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어프로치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처음으로 계속 말씀드리면서 강조도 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는 연습 방법도 준비했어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고-, 볼은 좀 중앙 정도에 놓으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오른발 그냥 뒤로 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체중은 왼발에 실려 있을 수밖에 없겠죠.
음. 네.
이 상태에서 그냥 어프로치를 해보세요.
아.
그런데 이게 지금 제가 하면 그냥 쉬워 <laughs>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어, 체중이 이렇게 오픈 스탠스를 많이 서셔서 뒤에 계셨던 분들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빠지셨던 분들은 왼발로 이렇게 두고 어프로치를 하는 게 처음에 굉장히 어색하실 거예요.
<laughs> 음. 어.
근데 이렇게 왼발에 딱 체중 두고 어프로치 하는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요, 터치는 무조건 좋아지게 돼요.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왼발에 이렇게 딱 체중을 싣고 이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하는 게 편하게 될 수가 있어야 돼요.
와.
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체중을 왼발에 둬야 된다 지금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 네.
오픈 스탠스 방법 조금만 바꿔주시면 아마 그 중계를 많이 보신 분들은 그린 주변에서 선수들 어프로치 하는 모습만 봐도 이렇게 왼발이 살짝 밑으로 내려가 있지 이렇게 열지 않거든요.
어, 맞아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밑으로 살짝만 발 내리시고 이 동작을 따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체중이 왼쪽에 실려요.
음.
그래서 셋업에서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체중을 왼발에 잘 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체중, 어, 그리고 업, 음, 셋업에서 제가 한 가지 더, 어, 중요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 이건, 어, 간격이에요.
아,
우리가 어프로치를 할 때 공과 이 몸의 간격. 간격이 우리가 샷을 할 때보다 가까이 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샷을 할 때보다 어, 어프로치를 잘하시는 분들 또 선수들의 어, 어프로치 모습을 봤을 때 훨씬 가까이 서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네.